자, 이번 시간에는 숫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os números. 먼저 제라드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Los números. 0, 1, 2, 3, 4, 5,
네, 먼저 0부터 5까지입니다. Cero, 제로죠. 0, cero. Uno, 하나, dos, 둘, tres, 셋, cuatro, 넷, cinco, 다섯. 여기까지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Uno, dos, tres, cuatro, cinco. 그리고 이제 실제로 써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이탈리아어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자, 다음은 6부터 10까지.
6, 7, 8, 9, 10.
예, 6은 seis, 7은 siete, 8은 ocho, 9는 nueve, 10은 diez. 자, 그 다음에 11부터 20, 그리고 21부터 30 쭉 있는데요. 상당히 좀 복잡해요. 기본적인 그 숫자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활용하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0부터 10까지만 잘 외워두시면 나중에 이걸 가지고 응용해서 그 큰 숫자를 다 만들 수 있잖아요. 어차피 수는 0부터 9까지 이렇게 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만 잘 그 조합을 하면 더 큰 숫자도 이렇게 1, 2, 3, 4, 5, 6, 7, 8, 9, 10으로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cien 같은 경우에는 이건 100이에요. 100. 근데 이제 그냥 100이란 뜻이고 앞에 뭐 dos 그러면은 dos cientos 하고 이렇게 복수형이 됩니다. Trescientos, cuatrocientos. 그 다음에 1000은 mil이에요. Mil. Dos mil, tres mil, cuatro mil. 먹는 음식 밀이 아니라 천입니다. Mil. 그리고 만은 diez mil. Diez가 10이잖아요. 앞에 10을 더 붙인 거죠. Diez mil 그러면 만입니다. 이 정도로 알아두시고 예를 들어서 뭐 호텔 체크인을 했는데 방 번호가 315다. 이걸 315, trescientos, 뭐 quince 이런 식으로 읽는 게 아니라요. 그냥 tres, uno, cinco 이렇게 읽는 거죠. 그러면은 다 알아듣고 실제 돈의 단위도 이런 식으로 해도 외국인이기 때문에 이해를 합니다.
우리 핸드폰 번호를 만약에 불러준다 하는 그런 일이 생겼을 때는 이렇게 하면 되죠. 우리는 보통 010 쓰니까 cero, uno, cero 중간에 이렇게 쉴 때는 2를 씁니다. 2 뒤에 2는 나오는데요. Uno, dos, tres, cuatro, y, cinco, seis, siete, ocho. 제 핸드폰 번호는 010-1234-5678입니다. Cero, uno, cero, y, uno, dos, tres, cuatro, cinco, seis, siete, ocho. 예, 이렇게 그냥 0부터 10까지만 알면은 충분히 숫자 소통이 가능한 거죠.
Y. Más. Menos.
자, 그리고 이거는 y. Y는 아까 잠깐 설명드렸는데 그리고 and, 영어의 and예요. 또는 뭐뭐와, 그러니까 누구와 누구 할 때도 중간에 이렇게 y를 쓰면은 아, 이게 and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más는 더하기예요. 숫자 더하기 할 때 uno más dos, 1 더하기 2는 tres 이럴 때 쓰는 건데 다를 때는 más 그러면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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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더 주세요. 아니면 더 빨리, 더 멀리 이럴 때 이제 más를 씁니다. 영어로는 more죠, more. 그 다음에 o, 알파벳 O는 그냥 or예요, or. 또는, 뭐뭐 또는, 그러니까 y랑 좀 상반되는 그런 의미죠. 그 다음에 menos는 마이너스입니다. 빼기. 스페인 사람들이 많이 쓰는 말 중에 más o menos라고 써요. Más o menos. 그저 그래 그런 뜻이에요. 더 또는 덜 이런 뜻인데 그냥 그만 그만해, 보통이야 이런 표현을 할 때 más o menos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숫자를 알아봤는데요. 0부터 10까지만 알면은 모든 숫자를 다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0, 1, 2, 3, 4, 5, 6, 7, 8, 9, 10는 외워두시면 상당히 유용합니다. 자, 숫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